씨. 오늘 뭐 참여해주신 분들이 많지는 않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그래도 차분하게 진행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증시 상황에서 볼만한 게 없죠. 미증시가 그래도 기술적 반등 보여줬음에도 불구하고 우리 시장은 오늘 신저가가 또 한번 나오고 있습니다. 나스닥 1%대 상승이면은 굉장히 이번에 그러니까 활약한 건데 영향을 전혀 못 받네요. 사실 오늘 기대하는 분들 되게 많을 거예요. 그죠? 오늘 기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겁니다. 오늘 뭐 참여하신 분들이 많이는 없을 텐데 그래도 우리가 그렇잖아요. 시장에 계속 참여하고 있는 사람들이고 주식시장뿐만이 아니고 경제활동을 하는 사람들로서 여러분 그 주식시장이 맨날 안 좋다고 우리가 투덜만 될 게 아니고 이걸 알아야 되는 게 주식시장은 기업의 미래가치예요. 이거 아시죠? 주식이란 기업의 미래가치입니다. 미래가치라는 건 얘가 선행지수라는 얘기예요. 주식시장이 이렇게까지 안 좋다는 얘기는 바꿔 말하면 뭐냐면 앞으로 경제 상황이 이렇게 될 거다라는 반증입니다. 기업들이 실적이 안 좋아질 거고 기업들 실적이 안 좋아지면 허리띠를 졸라맬 거고 허리띠를 졸라매면 소비가, 허리띠를 졸라매는 데 있어서 가장 첫 번째 허리띠가 뭘까요? 기업이 허리띠를 졸라맬 때 가장 첫 번째는 인건비예요.
인력 감축. 인력 감축이 되지 않는 상황에서의 기업에서의 허리띠를 졸라맨다라는 건 성장을 포기하는 거거든요. 투자를 못해요. 신규 사업이든 지금 하고 있는 사업이든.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뭘 생산하는 공장이 자동차 부품을 생산하는 공장이 야, 경제 상황이 어려우니까 원자재를 반만 이제 들여와서 부품을 반만 생산하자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납품량이 반이 되는 거죠. 사람을 그대로 두고, 그러니까 인력을 그대로 두고 상품에 대해서 허리띠를 졸라매게 되면 그 다음엔 당연히 인력이 감축돼요. 왜냐면 매출이 반으로 쪼개졌으니까 나눠 가질 돈이 없잖아. 그러니까 이게 맨날 무슨 뭐 어디 이거 뭐 정치적인 색을 싹 빼고 뭐 어디 노총이라든지 뭐 이런 데서 막 데모를 하는데 이게 자본주의 경제체제에서 우리가 공산주의가 아니잖아요. 이 인건비에 대한 부분이 굉장히 핵심입니다. 기업이 허리띠를 졸라맬 때 상품에 대해서 자기 매출에 대해서 허리띠를 졸라매버리면 끝나요. 그래서 이제 인건비를 건드리는 건데, 아이 뭐 임원단의 그 대주주에 뭐 이렇게 나눠 갖는 그 돈들도 당연히 다 줄어드는 거죠. 당연히 다 줄여야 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제가 이 얘기를 하고자 하는 부분이 뭐냐면, 이 증시가 이렇게 안 좋다는 건 앞으로 경제와 상황이 이렇게 좋아질 거다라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주식시장에 우리가 있어서 주식시장에 있는 사람들만 힘든 게 아니고 지금 경제활동을 하는 경제 주체는 모두 다 힘들 거예요. 힘들어질 수밖에 없고 상황이 그러해. 그래서 지금 이게 좌절스럽죠. 그러니까 세상 사람들 다 지금 힘든 거야. 가장 최악의 시점으로 가고 있는 거, 전쟁이 일어나면 어차피 전쟁이 일어났다라는 건 정말 일반적인 서민들에겐 가장 최악의 치명타죠. 지금 전쟁 벌어져서 사망자가 나오고 있는데 그 사망자도 다 누구예요? 민간인들이잖아. 그러니까 지금 빨리 이런 상황들이 정리가 돼야 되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만 주식시장에 있는 사람들만 힘든 게 아니고 전체적으로 모두가 다 힘든 거예요, 지금. 그게 지금 참 가슴이 아픈 정도를 넘어서 이젠 짜증이 납니다. 지금 또 양대 지수가 저점을 깨려고 하고 있는데 방법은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 여러분 다 던질 거예요. 지금 갖고 있는 거야. 손실 더 커지기 전에 던지자. 지금 여기까지 왔는데 손실이 더 커지기 전에 던지자는 지금 이거는 말이야 방구야를 따져야 될 정도입니다. 그리고 제가 얼마 전에도 그 얘기했죠. 아니 세상에 얼마 전에 굉장히 어이없는 호통을 들었는데 그래서 내가 다 현금화라고 했지! 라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 현금화를 하라고 언제 그랬는데? 지금 9월부터 지금까지 오는 이 기간 동안 현금화를 하라고 언제 얘기했던 그게 통합니까? 이미 그때나 지금이나 엄청나게 크게 떨어진 건 똑같은데? 그리고 그 현금화를 하라 그런 다음에 또 종목을 추천하던데? 그런 사람이 있어요, 진짜 실제로. <laughs> 투자자의 마음을 전혀 이해하지 않아. 왜냐하면 자기는 투자해본 적이 없거든. 글로 배운 사람들이에요. 누가 몰라. 떨어지기 전에 손절했어야지. 하지만 떨어진 이후에 다 그걸 아는 거잖아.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 그런 사람들의 말을 믿고 말을 듣고, 이거 거의 그 사람들은 뭐냐면 세기말에 나오는 사이비 종교 집단의 교주 같은 사람들이에요. 상황이 안 좋으니까 다 내가 잘못한 것 같고 다 내가 문제 있는 것 같고 그러죠. 여러분들이 잘못하고 여러분들이 문제 있는 거 하나도 없습니다. 투자자들의 지금 문제가 아니에요. 투자를 잘못된 시점에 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고가에 한 것도 아니야. 물론 미수 몰빵에 신용까지 썼으면 그건 그 사람이 잘못한 거지만 정상적인 투자 활동을 한 사람들이 지금 잘못한 거 아니에요. 지금은 정말 세상이 잘못 돌아가고 있는 거지. 어떻게 지금 전쟁을 이렇게 우크라이나랑 러시아랑 끝나지도 않았는데 중동에서 살육전을 벌이고 있습니까? 21세기에. 말이 안 되는 상황이 지금 진행이 되고 있는 거고, 이 말이 안 되는 상황은 말이 안 되는 상황이 계속 진행되면 어떻게 될까요? 말이 안 되는 상황이 계속 진행이 되면 말이 안 되는 세상이 되는 거예요. 우리가 여태까지 알고 있는 세상이 아니고 뒤집어질 겁니다. 그 상황이 된다는 건 뭐냐면 종말을 뜻하는 거예요. 아이씨, 내가 사이비종교 교주 같네. <laughs> 종말이 올 거라는 것이 아니고 그 상황을 막기 위해 이 상황을 해결책을 만들어낼 거다라는 얘기입니다. 사실 중동전쟁 누가 이기든 간에 빨리 하나 싹 다 멸망하고 끝났으면 좋겠어요, 사실. 그냥 그렇게 끝나고 제대로 된 정상적인 상황이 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게 지금 뭐냐면 여러분들이 지금 시장에 대한 생각보다 이제 내 계좌를 보면서 계속 계좌만 보게 되면은 이런 생각을 들어요. 내가 잘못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 그래서 지금 상황에서 이 시장을 보면은 방법이 있어요. 전쟁 날 거 생각하고 우리가 무슨 저 무기상도 아니고 전쟁주에 배팅할 거야? 풋옵션에 배팅할 거야? 우리가 무슨 영화에 나오는 테러리스트도 아니고 전쟁 일으킨 다음에 풋옵션 사는 그런 사람들이야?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는 지금 상황에서 여기서 더 손실 커지기 전에 손절하자 던지자 이게 아니고 지금까지 왔으면 일단 기다려야 됩니다. 아직도 바닥은 안 잡혔어요. 그죠? 오늘도 이렇게 떨어지고 있는데 바닥이 잡혔겠습니까? 전쟁도 안 끝났고 바닥은 안 잡혔어요. 다만 이번 주에 미국 시장에서 FOMC가 진행이 되잖아요. 여기서 지금 이 상황에서 파월이든 연준 위원들이든 심각한 발언 한 번을 쏟아내면 정말 경제 상황이 휘청일 수가 있습니다. 이거 금리 더 이상 오르거나 기업 여기서 금리가 더 오르면 기업 연쇄부도 나오고 모기지 사태 또 한 번 터집니다. 파월은 역사의 길이 길이 남을 최악의 연준 의장이 되는 거예요. 그거 얘네도 원하진 않죠. 그러니까 어떻게든 방어적으로 나올 거다라고 생각이 되는데, 여기서의 힌트 하나가 그렇다고 해서 인플레이션을 또 급증할 만한 이 주가 상승이 나오면 안 되니까 적절하게 얘네들이 멘트를 해주려고 애를 쓰고 있는 게 보이지만 시장이 받아들이는 게 그렇게 안 받아들이니까 좀 세게 좀 나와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연준의 이번 FOMC 성명 발표가 가장 중요할 겁니다. 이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이제 전쟁이 어떻게 양상이 펼쳐지느냐, 빨리 이제 누가 이기냐가 중요한 게 아니고 빨리 이제 마무리가 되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그렇게 돼야 되겠고요. 그래서 지금 상황을 보면 좋은 상황일 수는 없고 안 좋은 상황이 지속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보면서 그냥 하루 종일 제가 오늘도 오전에 오늘 기대하는 사람 진짜 많을 거예요. 왜냐면 어저께 우리 시장이 좀 안정되는 모습 보였지, 오늘 새벽에 미증시 상승으로 마감했지, 그리고 오늘 우리 시장 좀 올라야 되는 게 맞거든. 기대한 사람 굉장히 많을 겁니다. 하지만 시장은 기대를 산산조각 내면서 밀리죠. 여기서 더 밀리면 심각해져요. 하지만 그렇게 밀릴 가능성도 있다라는 것 염두에 두시고, 우리 기술 투자 제가 얼마 전 무방 때 우리 모두 다 함께 들어갔잖아요. 4,150원 손절가는 일단 지켜주세요. 이게 매도된 다음에 다시 밑꼬리 달고 올라가겠지만 그때 다시 사는 게 낫지. 지금 계속 이런 식의 반복이니까 소액 산 거니까 손절가는 꼭 지켜주시고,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은 일단은 기다리는 겁니다. 조주님 지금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손실이 더 커질 것 같아서 전부 다 던지는 게 아니고 가만히 바닥 찍는 거 우리가 다 확인을 하고 일단 기다려야 돼요. 기다린 다음에 한 종목 한 종목 해결을 해야 됩니다. 한 종목 한 종목 추가 매수하면서 손실을 복구해가면서 손실을 좀 축소해가고, 그렇게 축소해서 매도한 자금으로 또 다른 쪽에서 이제 신규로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구조를 우리는 만들어야 되고, 그렇게 할 수 있어요. 지금 시장이 아직까지도 개판, 두 달 내내 지금 오늘 10월 마지막 날까지 이렇게 최악의 시장을 만들어서 그렇지 우리는 충분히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능력이 있어요. 그렇게 할 수 있는. 지금 환경 자체가 그렇게 안 되고 있을 뿐입니다. 이탈했네. 우리 기술 투자 일단 정리를 하고 새로운 종목으로 좀 봅시다. 저 정말 가슴이 아프네. 매도할 여력이 충분히 있었는데 이것도 한호가죠. 10원 차이로 매도가 안 됐죠. 제가 이걸로 인해서 또 느끼는 게 뭐냐면, 앞으로 리딩할 때 매도 사인을 드릴 때 퍼센티지로 좀 드릴게요. 대략적으로 만족할 만한, 개인별로 다 편차가 있으니까 개인별로 만족할 만한 퍼센티지에서 수익 실현을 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좀 사인을 좀 유연성 있게 드리겠습니다. 이제 지금 제일 중요한 게 뭐냐면 매수를 해야 매도를 하고 매도를 해야 뭔가 결과가 만들어지잖아요. 근데 매수를 하려면 매도가 돼야 매수를 하는 거거든요. 이게 닭이 먼저냐 닭이 먼저냐가 아니고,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우리가 가장 중요한 건 매도할 수 있는 상태를 만들어야 됩니다. 그래서 매도가 우선이다. 이 생각을 하고 대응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우리기술투자 다시 한번 손실 죄송스럽고 우리가 수익 중이었는데 또 하나를 이렇게 보냅니다. 근데 이제 어떻게 됐든 오늘 시장이 최악의 상태로 마무리가 된다면 내일 한 번 더 떨어지는 한이 있어도 그 다음엔 또 바닥을 찾으려고 애를 쓸 거예요. 우리 그거 한번 찾아봅시다. 좀 다들 힘을 내주시고 기운을 복돋아 드리기 위해서 제가 뭔가 하나를 드려야 되는데 그러기가 참 어렵네요. 하지만 시장이 이렇게 끄트머리로 가서 끝나서 주식시장이 사라지진 않아요. 그럼 우리가 갖고 있는 모든 재화적 가치가 다 제로가 될 거고 금 가지고 있는 사람만 살아남을 겁니다. 그러면 그때 가면 그냥 약탈전이야. 우리가 뭐 그 상황까지 가면은 뭐 주식이 떨어지는 게 문제가 아니죠. 무조건 실탄부터 구입을 해야 돼요. 그 상황 오면. 그 상황이 오면 소요 사태가 일어나는 거야. 군이고 뭐고 아무것도 없어. 그 통제력 다 잃어요. 그때 되면 주식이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그렇게 안 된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렇게 안 될 거니까 지금 상황이 좀 안정화될 수 있는 그런 방향을 기다려 보도록 합시다. 제가 이 얘기를 좀 드리려고 오늘, 사실 오늘 카카오라이브 하면 누가 듣겠어요. 누가 어느 분이 지금 들어와가지고 얘기를 들으면서 이런 하겠어. 안 하지. 알아요. 아는데 그래도 좀 불안감이 많이 높으신 분들이 오늘 제 얘기 들으시면서 좀 그래도 힘을 좀 얻으셨으면 좋겠다 싶어서 오늘 카카오라이브를 열었습니다. 지금 상승하던 종목, 상승 중이던 종목, 잘 나가던 종목들도 전부 고꾸라지고 있어요. 제가 손절가 드린 건 손절하지만 다른 종목들 하락하고 있는 건 지금 손절하면 안 돼요. 이미 다 꺾였어요. 30%, 40%씩 다 마이너스입니다. 이걸 지금 어디 가서 팔 겁니까? 이걸 판 다음에 또 뭘 할 겁니까? 그러니까 지금은 여기서 손실 더 커진다, 커질 것 같아서 던질 거예요가 아니고 이미 커진 손실이기 때문에 기다리십시오. 그게 답입니다. 그게 제 전략이고. 제 얘기 아시겠죠? 제 얘기 잘 들어주신 분들 3번 한번 쳐볼까요?
힘들 내세요. 지금 다 똑같습니다. 모두 다 똑같은 상황이에요. 모든 금융 상황, 경제적인 상황 모두 다 같은 상황이니까 혼자서 좌절하지 마시라는 얘기예요. 그게 제일 위험해요. 네, 여러분들한테 뭐 호통을 치는 것도 아니고 왜 그랬어 라고 하는 것도 아니에요. 다 이해하고 그게 당연한 겁니다. 저도 그렇고 모두가 그게 다 마찬가지인 상황이에요. 너무 그런 좌절감을 혼자서 다 감당하려고 하지 마시고 지금 한숨 쉬는 거 당연하고 힘든 거 당연해. 이 상황에서 우리가 서로 서로 좀 보듬어가면서 이거 좀 이겨내야 됩니다. 주식시장 이러는 거 하루 이틀은 아니지만 이렇게까지 빠지는 건 처음이에요. 사실이야 그게. 작년보다 지금 더 심해요. 작년은 단순히 연준에서 금리 인상이 우려였지만 지금은 전시 상황이니까. 우리의 전쟁은 아니지만 지금 다른 나라에서 일어난 전쟁으로 인해서 물류가 막히고 순환이 안 되면 전부 다 고립되고 현물 가격이 폭등합니다. 인플레이션이 걷잡을 수 없을 거예요. 그거 막으려고 지금 애를 쓰다 보니까 이게 딱 그거야. 금리를 인상시키는 게 인플레이션을 막는 거거든. 그랬더니 주변국들 다른 개발도상국이라든지 좀 못 사는 나라라든지 이런 나라들은 이게 치명타가 돼서 돌아가는 거예요. 소요 사태가 일어나. 거기서 전쟁 터지는 거야. 우크라이나와 러시아 전쟁 처음 일어났을 때 제가 얘기했죠. 크림반도 예전에 전쟁 났을 때도 똑같은 상황이었다고, 경제적으로. 금리의 이 인상, 전 세계적인 자금줄의 돈맥경화가 일어나면 어느 한쪽으로는 전쟁이 나든 뭐가 터지든 하나 터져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걸 좀 제어를 좀 잘 해줘야 되는데 그 제어를 못하고 있네요. 그 제어를 해야 되는 이 헤더들이 그걸 잘 하질 못하고 있네요. 자, 어쨌든 오늘 장은 이렇게 지켜보면서 내일 장까지 좀 위험하니까 내일 장까지 좀 지켜볼게요. 그리고 다시 한번 얘기 드리지만 지금은 던지는 전략은 상책이 아닙니다. 지금 이대로 가면서 내일 장 어떻게 될지 지켜보고 FOMC 정리가 되는 것까지 우리는 본 다음에 그렇게 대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방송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뭐 좋은 내용은 아니지만 그래도 저기 유튜브 채널 그 돈으로 뭐하니 요 검색하시면 나오는데 거기다 올려놓을게요. 저 오늘은 술이 필요한 날이네. 자, 수고들 하셨고 저는 그럼 방송국 다녀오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마음 다 잡으시고 잘 이겨내 보도록 합시다. 자, 수고들 하셨어요. 카카오라이브 종료하고 이따가 장 마감할 때쯤 다시 각 방에다가 인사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주트님도 수고하셨습니다. 잘 다녀오겠습니다. 오늘 방송을 어떻게 해야 되나 고민이네.
자, 다녀오시고 내일 뵙도록 하죠. 수고하셨습니다.